네, 안녕하세요. 뉴스잉글리시와 G2 글로벌 투자에서 전해드리는 세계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칠 일까지 한 주간 소식을 미리 전해드립니다. 유럽연합 EU 국방장관들이 어, 벨기에 브뤼셀에서 모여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종식을 위한 어떤 아젠다를 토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 외교장관들이 역시 어, 브뤼셀에서 모여서 미국의 국무장관이죠. 루비오 장관도 여기에 참석을 해서 역시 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논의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블랙 프라이데이, 사이버 먼데이 어, 휴가철 전후로 해가지고 크게 어, 소매 판매의 큰 대목인데 어, 이번에 통계 자료를 좀 나오는 걸 보니까 전체 판매량은 크게 늘었지만 이십 대와 삼십 대 초반까지 이른바 엠지 세대로 불리는 젊은 층의 소비 패턴은 약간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영란은행이 육 년 만에 지급준비율 포함해서 어, 은행들을 감시 감독하는 그런 어, 가이드라인을 조정을 해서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유로존과 중국과 일본과 캐나다 등에서 피엠아이 지표가 나오고요. 그리고 미국 워싱턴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참석을 해서 이천이십육 년도 월드컵 축구 마흔여덟 개 팀의 대진표를 정하는 그 추첨 어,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자리라면 어디든지 달려가 보고 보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자기가 이거 대진표를 추첨한다고 하니까 역시 트럼프다운 그런 행동을 보이고 있네요. 자, 그럼 한 꼭지씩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일 일 월요일 어제입니다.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이사회 총재 파월 총재가 스탠포드 후버 연구소에서 주최한 온라인 포럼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행의 가즈오 우에다 총재는 일본 나고야에서 열린 그 현지 local business 리더들과의 회의에 참석해서 역시 기조연설을 하고 기자회견까지 했는데 십이월 십구 일에 일본은행의 기준금리를 어, 올릴 것 같다는 그런 내용의 발언을 해서 지금 일본 국채금리가 일제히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질랜드 중앙은행은 신임 총재로 안나 브레만이라는 분이 아, 새로 취임을 해서 취임식을 갖습니다. 그리고 제조업 피엠아이가 미국과 영국과 유로존과 독일과 프랑스와 이탈리아와 캐나다와 중국과 일본과 인도에서 제조업 피엠아이가 나오고요. 영란은행은 월간 데이터를 발표를 하는데 엠투라고 부르죠. 광의의 그 넓은 의미의 어, 돈의 유동성을 표시하는 그 엠투 지표와 소비자 여신 그리고 기업 여신을 구분해서 또 발표를 합니다. 자, 십이월 일 일 역시 이제 어제 월요일이면요. 옥스포드 대학 출판부가 매년 십이월에 발표하는 올해의 단어를 발표를 했습니다. 후보로 올라온 단어는 세 개였어요. 바이오핵이라는 단어, rage bait라는 단어, aura farming이라는 단어였는데 결론적으로 선정이 된 거는 rage bait입니다. 그럼 rage bait는 무슨 말이냐?
어, 소셜 미디어나 뭐 인터넷을 사용해서 남들에게 또는 사회적으로 어떤 물의를 일으킬 만한 또는 남들에게 어떤 그 분노, 여기 레이지가 분노 아니에요? 남들의 분노를 살 만한 그런 그 행동을 유도하기 위해서 일부러 고의적으로 이렇게 어떤 포스팅을 한다든지 어, 소셜 미디어를 활용하는 그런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분노를 미끼로 삼는다 이거죠. Rage bait. 그러면 biohack은 무엇이냐? 아, 해킹이라는 말이 떠오르는데 사실은 그건 아니고요. 우리 몸의 건강이나 특히 어, longevity, 그러니까 어, 건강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또는 빨리 죽지 않게, 그러니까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해보자는 그런 거를 biohack이라고 합니다. 예, 거기에는 뭐 식단도 들어올 수 있고, 있고 뭐 운동 습관도 들어갈 수 있고 뭐 비타민이나 이런 건강 기능식품도 포함이 될 수 있고 새로운 신약이 될 수도 있고 아무튼 이런 모든 걸 통틀어서 우리 인간이 더 건강하고 더 오래 살기 위해서 어, 필사적으로 애써야 되는 뭐 여러 가지 행태들을 biohack이라고 합니다. 아우라 파밍은 무엇이냐면은 이것도 역시 이제 소셜 미디어와 깊은 관련이 있는데 아우라라고 하죠. 한국 사람들이 흔히 그 아우라를 더 돋보 나의 아우라를 더 돋보이기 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그런 어, 행위들을 가리킵니다. 아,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신임 지이십 의장국으로서 어, 미국이 이제 새로 달아오는 이천이십육 년도 한 해 동안 미국의 의장국으로 어, 올라서게 됩니다. 근데 벌써부터 물의가 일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의장국이었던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어, 미국에서 열리는 새로운 그 지이십 각종 회의나 회담에 어, 참석 금지를 시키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흑인 어, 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흑인들이 소수를 차지하고 있는 백인들을 지금 핍박하고 있다. 뭐 그런 비난을 오래전부터 지금 트럼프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행위를 중단시키지 않으면은 어, 남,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우리가 뭐 제재할 수밖에 없다. 그 제재 행위 첫 번째로서 지이십 회의에 참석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유 유럽연합의 국방장관 회의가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립니다. 주요 아젠다는 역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어, 일단 종결하는 미국의 중재안을 가지고 유럽 나라들이 이제 토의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레오 십사 세 로마 교황이 레바논을 이틀 동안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네덜란드 국왕 부부가 남미에 있는 수리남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한국에서는 뭐 넷플릭스인가 뭐 디즈니인가 어디에서 드라마로 만들어져 그 드라마 제목이 수리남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무튼 그 수리남이라는 나라가 원래는 네덜란드 식민지였거든요. 그래서 네덜란드 국왕 부부가 이번에 그 수리남을 사흘 동안에 국빈 방문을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사이버 먼데이, 어, 그러니까 블랙 프라이데이가 끝나고 추수감사절 휴가가 끝나고 주로 이제 온라인 이커머스 사이트에서 하는 어, 세일을 하는 그런 아주 커다란 그 소매 판매 행사가 열리죠. 예, 그 사이버 먼데이가 십이월 일일 월요일 어제 열렸습니다. 자, 십이월 이일 화요일 오늘은요, 영국의 그 오비알, Office of Budget Responsibility, 그러니까 한국으로 말하면 예산처예요. 어, 예산처 그 위원장이 의회의 그 예산심의위원회 출석을 해서 어, 해명을 해야 돼요. 지금 무엇을 해명을 하느냐? 어, 지난주 수요일에 영국의 그 재무장관이죠. 레이철 리브스라는 그 여자분, 그 재무, 재무장관이 그 다음 해 이천이십육 년도 영국 정부의 예산을 그 얼마를 세입으로 거두어서 얼마를 세출로 뭐 지출을 하겠다 하는 그런 계획을 담은 것을 이제 그 예산안이라고 하잖아요. 그 예산안을 수요일에 발표했는데 발표하기 한 시간 전에 그 내용이 그 leak가 된 거예요. 내용이 유출이 된 거예요. 원래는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발표하는 순간까지 극비리에 붙였다가 어, 재무장관이 발표함으로써 비로소 이제 공개돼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이번에는 사전에 유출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책임을 묻는 거를 예산심의위원회가 하고 그 예산심의위원회의 이 오비알, Office of Budget Responsibility 위원장 이름은 리처드 휴즈라고 하는 분인데 아, 이분이 출석을 해서 해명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이미 사임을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네, 더 이상 신임을, 의회의 신임을 받지 못하니까 어, 사임하겠다. 그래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이시디가 이제 매달 발표하는 Economic Outlook이라는 보고서를 발표를 하고요. 유로존 전체로서는 십일월 한 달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나오고 또 시월 한 달 고용지표 데이터가 나옵니다. 영란은행은 연 이 회 발간을 하는 Financial Stability Report라는 거를 이제 발간을 하는데 이 리포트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주요 은행들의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를 발표를 하고 이와 동시에 또, 어, 그 은행들의 그 지급 준비율을 영란은행이 결정하잖아요. 중앙은행으로서 어, 그 지급 준비율을 이번에 조정해서 발표를 할 거라고 합니다. 실적 발표를 하는 주요 기업으로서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라고 사이버 보안 기업이 있습니다. 자, 십이월 삼일 오늘이죠. 화요일이 되면 호주에서 삼 분기 지디피 데이터가 나오고요.
또 서비스업 피엠아이 데이터가 나오는데 미국, 영국, 유로존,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캐나다, 중국, 일본, 인도까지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수가 나옵니다. 미국에서는 구월 한 달 수출입 데이터가 나오고요. 터키에서는 십일월 한 달 인플레이션 데이터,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스위스에서는 십일월 한 달 씨피아이 인플레이션 데이터가 나오고요. 영국에서는 십일월 말 기준으로 외환 보유고 현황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죠. 외무장관들이 모이는 회의가 브뤼셀에서 열리고 특히 미국의 루비오 장관이 나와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종결을 하기 위한 그 미국의 제안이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 제안을 직접 설명을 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를 하는 주요 기업으로서는 Royal Bank of Canada, 캐나다에서 제일 큰 은행이죠. 알비씨 은행과 어, 미국의 그 데이터베이스 그 기업이죠. 세일즈포스, 그다음에 인디텍스, 그다음에 메이시스, 달러트리 같은 그 소매 유통기업들의 실적이 또 나옵니다. 십이월 사일 목요일이 되면은요, 미국에서 시월 한 달 수출입 데이터가 나오는데, 여기 왼쪽 차트가 뭐냐면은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시월까지 미국의 그 수출입 데이터를 보여주는데, 어, 수출입 데이터라기보다도 그 수입 관세 그 수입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수입 관세로서 얼마를 걷어들었냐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오 년 사월 뒤로 껑충 뛰고 지금 아주 압도적으로 수직 상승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관세로 걷어들이는 수입이 이렇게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브라질에서는 삼 분기 지디피 데이터가 나오고요. 유럽연합은 소매 판매 데이터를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이집트에서는 총선을 치르는데 일 차 투표를 십이월 사일 목요일에 하고요. 뉴욕 증권, 뉴욕 주식시장 앞에 그 건물 앞에서는 대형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거해집니다. 실적 발표를 하는 기업으로서는 휴렛 패카드 엔터프라이즈라고, 이거는 그 프린터 만드는 에이치피와는 다른 기업이에요. 물론 에이치피가 그 투자를 해서 만든 서비스업 기업인데 주로 데이터 서비스나 어, 다른 회사들의 그 컴퓨터 전산망을 대신 운영해주거나 요즘에 들어서는 뭐 에이아이까지도 같이 아우르는 그런 서비스 기업이고, 이 기업의 원래 모체는 천구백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 텍사스 댈러스에서 있었던 그 이디에스라는 기업이 있었어요. Electronic Data Systems라고 하고, 그 창업자가 로스 페로라고 천구백구십이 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어, 정주영 후보처럼 제삼 당 대통령 후보로 출마했다가 낙선을 했던 후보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창업한 기업이 이디에스였고, 그 이디에스가 나중에 그 제너럴 모터스에 팔립니다. 그 제너럴 모터스에 팔렸다가 지엠이 또 다시 그걸 또 내뱉었어요. 토해냈어요.
그게 나중에 결국은 돌아 돌아 돌아가지고 휴렛 패카드로 가가지고 지금은 에이치피 엔터프라이즈라는 기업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그 휴렛 에이치피 엔터프라이즈가 실적 발표를 하는데 이 기업이 작지가 않아요. 지금 시가총액이 약 육백팔십억 달러라고 하니까 그렇게 작은 기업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국 중서부에서 아주 크게 슈퍼마켓 그, 어, 소매업을 하는 크로거라는 슈퍼마켓 체인이 있는데 그 크로거가 실적 발표를 합니다. 십이월 오일 금요일이 되면은요, 여기 왼쪽, 어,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어, 그 사십팔 개국이 참여하는 이천이십육 년도 월드컵 축구 대진표를 워싱턴에서 추첨으로 결정을 하는데 이걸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자기가 주관을 한다고 합니다. 뭐 어디서든지 뭐, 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이라면은 마다하지 않고 뛰어가는 사람이니까 뭐 충분히 그럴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유럽연합에서는 삼 분기 지디피 데이터와 고용지표 데이터가 나오고요. 독일에서는 시월 한 달에 제조업 주문 데이터가 나오는데 역시 마이너스로 나올 거로 지금 예상을 합니다. 독일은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으로 빠져들고 있어요. 예, 언제 이렇게 됐을지 모를 정도로 뒤통수를 맞았다고 지금 독일 사람들은 생각을 하는데 가장 큰 원인은 중국에서 독일의 공산품이 인기를 잃어가고 있고, 두 번째 이유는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독일의 그 에너지 가격이 특히 아주 엄청나게 올랐기 때문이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유럽연합 내에서 역내 교역, 특히 또 그 미국과의 교역과 또 유럽연합 역내 교역량이 지금 움츠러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연방 또는 세 방, 네 방씩 연타석을 지금, 어, 두드려 맞고 있는 상황이 지금 독일 경제입니다. 그 인도에서는 알비아이, Reserve Bank of India, 중앙은행이죠. 이 격월간으로 발표하는 통화정책 보고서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십이월 육일 토요일이 되면요, 여기 왼쪽에 보이는 분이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텐데, 스페인에서 아주 오랫동안 사십 년 가까이 철권 통치를 했던, 독재 정치를 했던 프란치스코 프랑코라는 그 독재자예요. 키도 작고 뭐 이렇게 사진에서는 비교적 잘 나온 편인데 실제로 나중에 늙었을 때 사진을 보면 아주 못생기고 키도 작고, 어, 정치도 못했고 스페인을 아주 그냥 구렁텅이로 빠뜨렸던 그런 사람입니다. 예, 근데 이 사람이 병원에서 병을 앓다가 병원에서 곱게 죽었어요. 뭐 이렇게 처형을 당한 것도 아니고 강제로 쫓겨난 것도 아니고 권좌에 있다가 늙어서 병원에서 아주 곱게 잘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게 칠십오 년이었는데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나가지고 이제 스페인 사람들이 새로운 민주정부를 구성을 하고 헌법을 새로 제정을 했는데 십이월 육일이 바로 그 헌법 제정을 기념하는 Constitution Day입니다. 자, 십이월 칠일 일요일이 되면은요, 여기 왼쪽에 보이는 것이 아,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진주만을 일본군이 기습을 했잖아요. 그때 이제 미국과 일본의 서로 피해 상황을 보여주는 그 조, 그 도표예요. 피해 내용으로 보면은 사망자, 부상자, 포로자에 있어서 일본에 비해서 미국이 압도적으로 많죠. 어, 어, 여기서 보면 일본군의 사망자가 예순네 명으로 나오는데 그 전부 다 그 제로라는 그 일본산 전투기를 몰고 폭탄을 싣고 어, 미국의 펄하버 진주만을 공습을 해가지고 자살 공격을 감행을 했던 일본 공군의 파일럿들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민간인 사상은 물론 일본은 한 명도 없었고 미국에서는 백삼 명이나 죽었고요. 어, 그 밖에 전함, 순양함, 구축함, 뭐 기타 함선, 어, 소형 잠수함 이런 것까지 전부 다 파괴된 내용을 보면은 미국 쪽이 뭐 압도적으로 피해가 컸죠. 어, 항공기 피해에서 또 미국이 압도적으로 컸고요. 미국은 정말 이때 아, 사실은 징조가 그 전부터 있었는데 아, 그걸 애써 무시했던 것이죠. 예, 일본군 스파이들이 하와이에 와가지고 하와이 그 오아후 섬의 그 산 위에 올라가가지고 정찰을 하고 어, 사람들한테 탐문을 하고 뭐 여러 가지 징후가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그것이 뭐 보고 체계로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아주 크게 때려 맞고 정신을 차려가지고 아주 힘겹게 일본하고 싸워서 결국은 이기기는 했지만은 미국으로서도 일본과의 태평양 전쟁은 아주 피해가 막대하게 컸던 그런 전쟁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세계는 지금 십이월 칠일까지 한 주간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왼쪽에 보이는 것처럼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세계 정세를 전해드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다양한 소셜미디어 채널로 콘텐츠를 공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후원해 주시고 또 널리 알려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